오늘 해병대 창설 76주년 모범 전우회 표창 받으시는 성남전우회 김명섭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인사 한번 하시죠.
네, 형 반갑습니다. 아무튼 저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76주년 해병 창립 기념 행사에 표창, 사령관 표창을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성남시 해병전우회와 경기도 해병전우회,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해병전우회를 위해서 열심히 하라고 아마 표창을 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해병대 전우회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병!
축하드립니다.
해병대 전통 계승을 위해 전역 이후에도 지역사회에 많은 봉사활동과 기여를 하고 있는 전우회원에 대해 사령관께서 표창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셋! 사진을 경례! 필승! 바로!
사령관께서 이동하시어 표창을 수여하시겠습니다. 표창장 전남연합회장 김용근. 이 사람은 전역 후에도 헌신과 봉사의 해병정신으로 해병대 위상과 명예를 선양하였으므로 이에 표창함. 2025년 4월 15일 해병대 사령관 해병중장 주일석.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다음으로 기념시비가 수여되겠습니다. 표창장 경북연합회장 김철수. 이하 내용과 부상은 같습니다. 표창장 성남대장 김명섭. 이하 내용과 부상은 같습니다.
사진을 기례! 필승! 바로!
이번 수여받으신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